안녕하세요. 머먹지밥입니다. 오늘의 요리는 경상도식 소고기 뭇국입니다.
아, 소고기 뭇국.
네.
소고기 뭇국이 빨갛네.
네. 경상도식은 빨개요.
콩나물국밥도 남부식 뭐 이래서 빨간 것도 있잖아.
네.
그래서 경상도식도 빨간 건가?
<laughs>
우리 무국이 원래 희잖아.
경상도 분이 잘하실 거 아니에요?
<laughs> 잔치 같은데 이런 때 많이 먹는 소고기 뭇국인데,
<laughs> 네. 네. 설날에 느끼한 거 드실 때 칼칼하게 빨간 소고기 뭇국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그치? 우리가 맑은 뭇국이랑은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.
그렇습니다.
요거는 먹으면 속이 좀 착 풀어지면서
네. 술국 같죠?
<laughs> 그런 느낌이 드는 경상도식 뭇국. 보면 뭐 고기도 다 들어가 있고요.
소고기 뭇국이니까 소고기가 들어가 있습니다.
예. 일반 뭇국하고는 다르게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, 재료들이. 무뿐만 아니라 대파, 콩나물, 고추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
콩나물, 대파. 네.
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일단 국물 맛부터. 짬뽕 국물 같지?
<laughs>
요즘 무가 맛있으니까 달달하네. 설탕 넣었어?
아니요. <laughs>
왜 이렇게 달지?
요즘 무가 달아요.
단맛이 나면서 매콤하니 좋네요.
네. 겨울무가 좋습니다.
겨울무 또 소고기랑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무가 푹 익어서 맛있네요.
저도 먹어보겠습니다.
예. 그냥 느끼한 거 먹고 나서 이런 거 딱 한 그릇 먹으면 개운하겠네요.
네.
날도 춥고 하면 또 이런 게 또 맛있잖아. 예, 속이 확 풀리고 정신이 번쩍 듭니다.
명절의 느끼함을 없애줄 경상도식 소고기 뭇국 오늘의 메뉴로 추천합니다.